이천이십 년 오월에 대한민국은 망국이 돼요. 도덕성이 없는 나라, 정치가 죽은 나라, 국민들 개개인이 도덕이 없는 나라, 지켜야 될 도리가 없는 나라, 바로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고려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른 필요 없이요, 고려장 때는. 자체가 말빨이 센 놈이 어른이요. 어른들은 다 피할 거고요. 이제 이런 시대가 오는 거예요. 다 이제 작살나는 거예요. 그리고 벽상토, 토의 시대, 감옥의 시대. 감옥의 시대가 이천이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벽상토의 시대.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가 생긴 게요. 이제 감옥에서 보시죠. 우리 모두 다. 감옥이 몇 터져갖고 세금 내려면 환장해 죽겠네요.
역사 속에서 나라가 패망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나요?
역사 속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고구려예요. 고구려가 패망을 어떻게 했죠? 당나라가 엄연히 고구려 귀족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평양성에서 루트를 통해서 얘기했어요. 당나라가 고구려를 침공하고 평양성을 차지하면 우리는 그냥 연개소문 가족만 다 처단하고 죽이고 우리는 빠지겠다라고 밀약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나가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때 바로 신라군과 당나라군이 고구려 평양성을 에워쌌죠. 이때 우리는 자주국방을 통해서 이것을 다 물리칠 생각을 안 하고 평양성을 수호할 생각은 안 하고 관료들이 얄팍하게 우리 살 수 있다라는 명분을 갖고 평양성을 열어줬어요. 그리고 결국은 당나라 부대가 평양성에 침투하고 그 약속은 깨지고 다 죽여버린 게요. 전쟁에서는 절대적으로 믿으면 안 돼요. 절대적으로 협상이 이루어지고 평화가 오기 전까지는 절대적으로 말을 믿으면 안 돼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누구한테 속았죠? 북한한테. 이 현상이 똑같이 현재도 일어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북한이 한국에 뭐라고 했어요? 핵개발 안 하겠다고 했죠. 김대중 정부 때. 지금 전방에 가면 휴전선 판문점 쪽에 가면 전라도 농민들이 트랙터를 백 대를 앞에다 쫙 세워놨어요. 그 한 대당 거의 한 일억 정도 한대요. 일억 정도 하는 농사용 트랙터가 딱 서 있어요. 그걸 농민들이 다 성금으로 줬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농민들 다 거짓부랭이잖아요. 나라에서 지원을 안 해주고 나라에서 안 도와주면 다 망하는 농민들이 무슨 돈이 있다고 북한에다가 트랙터 백 대씩이나 보낸대요. 말 돼요?
이렇게 한심한 거, 이렇게 국민들이 병신이요. 평양성에서도 똑같이 일어났어요. 고구려. 당나라는 얘들을 속였죠, 귀족들을. 그리고 평양성을 딱 들어간 다음에 바로 그 귀족들을 다 죽여버린 거예요. 왜? 배반자들은 다 죽이는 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바로 당나라는 배반자들을 다 죽여버린 거예요. 아예 연씨를 아예 씨를 말려버렸죠. 그런데 우리가 역사 공부하면 꼭 연개소문 두 아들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패망했다 이지랄로 나오죠. 원인이 바로 거기에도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보면 바로 고구려 귀족들 때문에 그래요. 고구려 정치하는 인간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역사가 교훈이 돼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 안타깝게도 역사는 반복되고 있었어요. 돈 주면 전쟁 안 일어난다. 언제까지? 엄연히 말했죠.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은 절대적으로 핵개발 안 한다고 했죠. 북한에 엄청나게 돈을 퍼줄 때. 그런데 결국은 했지요. 바로 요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백제도 마찬가지예요. 백제들 봐요. 지방자치가 나라를 망친 거예요. 지방자치가 연합이 안 됐던 거예요. 당나라군이 쳐들어오는데 우리 살아야 되니까 군사 못 보내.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백제가. 군사를 안 보냈잖아요. 우리 살기 위해서. 결국은 당나라는 쉽게 쳐들어왔죠. 어떻게 됐어요? 계백장군은 바로 자기 자식들을 다 칼로 죽이고 전쟁 속에서 다 겨있죠. 승리하지 않으면 갑옷을 안 벗겠다. 모든 장졸들이 다 옷을 다 꿰맸죠. 그리고 싸움에 나섰지. 김유신 부대하고. 그때 마찬가지로 지방자치 때문에 망한 나라가 바로 백제예요. 항시 아셔야 돼요. 지방자치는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드는 게. 지방자치가 없었으면 대한민국은 안 망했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김영삼이를 저는 엄청나게 싫어해요. 지방자치 분화하고 분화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나라가 안정이 되고 나라가 통일이 됐을 때는 분화하고 분화해도 되는데 나라가 전쟁 국가에서는 절대 분화하고 분화하고 이러면 안 돼요. 무조건 중앙집권으로 들어가야 돼요. 중앙집권에서 대통령 통솔하에 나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전쟁이 딱 일어나면 지금 지방자치를 어떻게 돼요? 한심하죠. 이제 말을 안 듣게 될 거예요. 다행하게 군은 지방자치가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래서 바로 역사 속에서 보면 고구려, 백제, 백제는 무조건 지방자치 때문에 망했고 정치인들 때문에 망한 게 바로 고구려예요. 여기서도 엄연히 자주국방을 할 생각은 안 하고 현재 똑같아요. 대한민국이 일어나는 실정이 자주국방은 안 하고 오히려 미국이 국방비를 너무 많이 가져간대요. 이지랄만 떠들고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은 군대 십팔 개월 갔다 뭐 하려고요? 개소리 하는 거예요. 군대 갔다 온 사람한테 십 점 평가 점수 주세요. 그리고 군대 갔다 오면 그 일 년이면 일 년, 이 년이면 이 년 다 연금 쳐줘야 돼요. 그렇게 하고서 군사력을 강하게 한 다음에 군수를 우리 오백만으로 늘려야 돼요. 군대 수를.
그리고서 미국 물러가라고 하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물러가라고 하면 안 돼요. 왜? 우리는 깨질 거니까. 우리 정신 상태가 깨져요. 우리 자체가 북한하고 쳐들어 내려오면 북한 한 명에 우리 백 명부터도 우리가 져요. 걔들 사격술이 얼마나 좋은데요. 그 다음에 바로 군은 적과 통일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북한을 믿으면 안 되고 북한은 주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역사 속에서 찾아낼 수 있는, 나라가 안 망하려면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신라 같은 경우는 삼국통일을 이뤘어요. 통일 속에서. 왜 망했을까요? 삼국통일한 신라가. 지방자치에서 관료들의 부패에서 일어난 거예요. 관료들이 나태해서 일어난 거예요. 곧 전쟁이 없어서 망한 나라예요. 조선시대 선조가 한참 전쟁이 없었고 전쟁이 없는 상태에서 자주국방을 이루지 않았던 거예요. 십만 양명설을 선조에게 주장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선조는 그걸 싸그리 무시를 해버린 거예요. 전쟁 없다. 원나라 침공이 왜 일어났을까요? 무인시대 때 엄청나게 국방을 강화 안 시킨 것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금나라 때 고려는 어머니 나라라고 해서 이 금나라가 침공을 안 했어요. 그래서 평화시대가 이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강화를 안 했던 거예요. 그런데 신라 자체는 삼국통일을 이루고 당나라하고 무역이 잘 됐고 원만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군사력을 확보를 안 했던 거예요. 결국은 스스로가 망한 거예요. 스스로가 내분에 의해서 후백제가 나오고 후고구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가 자멸한 나라가 바로 신라예요. 이때는 관료도 부패했고 화랑정신이 있었지만 화랑정신이 필요가 없었어요. 왜? 우위가 부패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신라가 후백제에게 침탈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견훤에 의해서. 이때 바로 관료가 자기네 임금, 박씨 임금을 탐탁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김씨 임금을 세우기 위해서 견훤을 들어오게 했어요. 문을 다 열어줬어요. 그래서 절단났죠, 신라는. 이게 바로 관료들의 해야 되는 사고예요. 우리 스스로가 이룰 때는 우리 스스로가 강하지만 바로 외세에 의해서 만들어내면 우리 스스로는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자주국방을 이룬 다음에 모든 걸 다 해야 돼요.
이천이십 년 현재와 같은 일을 역사 속에서 찾을 수 있나요?
과거를 알면 현재 나라가 망하는 꼴을 보게 돼요. 과거를 보면 현재 나라가 성공하는 꼴을 봐요. 망하는 꼴을 보는 게 낫겠어요? 성공하는 꼴을 보는 게 낫겠어요? 나라가. 당연히 성공이죠. 그런데 현재 시점을 한번 보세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역사를 한번 보세요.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역에서 주인공을 찾아야죠. 역에서 주인공은 바로 박근혜예요. 역에서 또 하나의 주인공은 문재인이에요. 이들의 공통점을 한번 보세요. 임금을 둔다면 누구에게 둘까요? 가장 기본이. 역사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박근혜는 광해군이에요.
그 다음에 문재인은 인조에 해당이 돼요. 왜 그럴까요? 청나라를 섬기자고 그랬어요. 광해군은. 박근혜와 광해군은 청나라를 섬기자고 그랬어요. 청나라가 현재 어디를 보면 될까요? 가장 기본이. 청나라는 현재 미국이에요. 그런데 인조는 현재 명나라를 섬기자고 그랬어요. 명나라. 현재 명나라는 중국이에요. 박근혜는 엄연히 중국보다는 미국을 섬기자고 그랬고, 광해군은 엄연히 그때 당시 삼국이었던 명나라보다는 청나라를 섬기자고 그랬어요. 청나라하고 바로 형제의 국가로 가자고 그랬어요. 명나라에서 조선 원군을 파병해달라고 왔죠. 그리고 광해군은 엄연히 우리 군 조선군을 대충 싸우는 척만 하고 명나라 입장에서 싸우는 척만 하고 후퇴하고 후퇴하다가 도저히 안 되면 청나라에 항복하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로 우리 조선군은 싸우다가 청나라에 항복을 해버렸어요. 후금, 그때 당시는 청나라가 후금이었어요. 그때 당시는 후금이었던 나라하고 조선은 형제의 국가로 국교가 이루어졌고 우방국가로서 서로 돕는 나라의 관계가 됐던 거예요. 서로 형제의 국가로. 그러나 안타깝게도 광해군은 인조반정 때, 인조반정 때 광해군은 쫓겨나요. 명분은 바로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나라를 배척하고 오랑캐하고 국교를 맺는다 해서 바로 인조는 광해군을 쫓아내게 되죠. 인조반정을 통해서요. 그리고 인조는 명나라를 계속해서 섬기죠. 그런데 현재 시점 보면 문재인조차도 미국을 섬긴다고 해놓고서 계속해서 미국 트럼프에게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거짓말을 하고 또 하고 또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한국을 안 믿어요. 그리고 인조 또한 마찬가지로 이때 명나라를 섬기게, 섬겼죠. 그리고 머지않아서 청나라가 명나라를 다 잡아먹지요. 다 멸망시켜버리죠. 그리고 어떤 일이 생겼나요? 병자호란이 생겼죠. 병자호란이 생겼고 이 병자호란 통해서 싸우다 싸우다 행주산성으로 들어가 버렸죠. 그리고 결국 행주산성에서 나와서 일곱 배를 세 번을 대가리를 쪼아리면서 올라가죠. 지금 똑같아요. 왜 우리가 이런 역사를 만드나요? 우리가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계속해서 대통령을 하셨으면 바로 미국을 더 강한 형제 국가로 만들고, 일본이 지금 뭐 인터넷에서 뭐 어디에서 보면 어떤 매체에서 보면 일본이 뭐 꼭 패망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지금 일본이 얼마나 호황인 줄 알아요? 회사는 잘 나가는데 인력이 부족해서 회사가 잘 안 나가는 나라가 바로 일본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광해군이 계속 있었으면 인조반정이 있었을까요?
아니면 광해군이 가만히 있었으면 과연 인조가 침공을 했을까요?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 광해군도 이때 당시 뭐가 그렇게 짜증이 났고 뭐가 그렇게 싫었는지 모르지만 그걸 대비를 안 했던 거예요. 그 측근들이 다 사기를 쳤기 때문에 그래요. 항시 사기는 내 측근들이 치는 법이에요. 그리고서 어이없이 인조반정에 의해서 광해군은 쫓겨나죠. 쫓겨난 다음에 뭐가 일어나죠? 병자호란이 일어나죠. 병자호란이 일어나면서 엄청난 국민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어요. 병자호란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끌려갔어요. 병자호란 때 얼마나 고생을 했어요. 이게 바로 인조가 한 행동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인조는 자기 아들을 죽이죠. 자기 아들을 독살을 시키고 자기 며느리도 독살을 시키고 자기 손자들도 다 죽여버리죠. 너무 안타까운 것. 또 인조 둘째 아들이 임금이 됐어요. 그리고 청나라를 치려고 했는데 의문사를 했어요. 그것 또한 독살을 당했던 거예요. 바로 그 신하들에 의해서 독살을 또 당했던 거예요. 이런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바로 현재 그 역사에서 본다면 꼭 한번 이 역사를 보세요. 박근혜하고 광해군하고 흡사하고 문재인하고 인조하고 흡사해요. 하는 정치 형태가 똑같아요. 그래서 미국에 까이는 것조차도 똑같아요. 미국이 중국을 이긴 다음에 무역전쟁에서 중국을 이겼죠, 미국이. 그 다음에 미국이 까지요. 신뢰를 할 수 없다 해서, 그래서 지금 현재 군사나 이런 모든 활동을 다 미국은 우리 한국을 배제하고 하고 있어요. 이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국민들의 대처법은 무엇인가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국민이 할 일 가장 뭐가 있을까요? 먼저 항시 보면 나라가 패망할 때 꼭 뭐가 일어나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유교가 일어나요. 유교. 왜 유교가 일어날까요? 나라가 못한 걸 유교에서 해주거든요. 유교는 누구일까요? 자식이 있는 부모가 유교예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도덕이 있으면 좋은데 도덕이 없는 부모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배울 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오늘 설날이에요. 설날인데 오늘 딱 그 얘기를 했는데 우리 때나 설 제사 지내지 다음 때 지내겠냐 이러더라고요. 이거 엄청 한심한 말이에요. 공씨 집안에서도 그렇게 했는데 일반 집안은 어떻게 했어요? 더 하겠지요. 제가 그런 소리 하지 말라 그랬어요. 후대한테 넘기라고 그랬어요. 바로 부모가 할 일이에요. 유교는 바로 부모를 뜻하는 거예요. 부모의 도덕성이 있어야 돼요. 도덕. 가장 기본이 도덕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가장 기본이 예가 있어야 돼요. 예. 서로 지켜야 될 선이 있어야 돼요. 만약 서로 지켜야 될 선이 없으면, 도덕이 없으면 우리는 끝나요. 우리는 다시 암흑시대로 들어가요. 그래서 항시 나라를 굳건하게 만들고 나라를 살릴 때는 가장 기본이 가족부터 형성하라. 가족을 하나로 똘똘 뭉쳐라.
분화하지 말고 똘똘 뭉쳐라. 가장 가족에서 올바른 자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라. 그러나 종교 중심적으로 가면 안 돼요. 기독교적으로 가면 안 돼요. 사이비 종교적으로 가면 안 돼요. 꼭 유교 중심으로 가야 돼요. 유교는 가족 종교예요. 가장 강한 게 바로 유교는 가족 종교예요. 가족은 똘똘 뭉쳐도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힘든 세월을 넘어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이 시대가 항시 어려우면 꼭 일어나는 게 고려장이에요. 지금 시대 고려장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가장 기본이 요양원들이에요. 노인병원들. 저희 어머니도 지금 엄청 위독하세요. 수원에 계셨는데 엄청나게 힘드셨어요. 제가 오 년 전서부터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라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아셔야 되지만 저는 이미 오천 년 전에 태어났고 저는 이미 약사 유리강 여래불에서 있다가 용으로 있다가 공자 후손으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바로 제 제자였던 거예요, 전생에. 그러나 현세에 저를 만들어냈고 제 어머니가 됐던 거예요, 제자가. 그래서 바로 말 더럽게 안 듣는다고 하는 게. 또 하나, 제 어머니는 유교에서는 가장 기본이 있어요. 여자는 세 남자를 섬기는 거 아시죠? 첫째, 내가 나이가 어릴 때는 아버지를 섬기고, 내가 결혼을 해서는 내 남편을 섬기고, 내가 나이가 들어서는 내 아들을 섬긴다라는 말 아세요? 이걸 명심 또 명심하게 알아야 돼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이걸 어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풍을 심하게 맞으셔서 지금 응급실에 계세요. 그래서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가보니 너무 건강해지시고 있더라고요. 말도 하시더라고요, 이제. 의사들은 죽는다고 했는데 말을 하시더라고요. 죽는다고 하니까 싸가지 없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돌아가신다고 정정할게요. 그래서 바로 고려장이라는 게 형성되고 바로 고려장을 없애는 데는 누가 없앴을까? 이 고려장을 없앤 일 등 공신이요. 누굴까요? 신돈이요. 신돈이 바로 불교로는 도저히 고려장을 없앨 수 없습니다. 공명하게 말했어요. 그럼 과연 무엇으로 없앨 수 있느냐 이거죠. 그때 바로 신돈이 유교를, 성리학을 들어오게 되면 고려장은 자연스레 없어집니다. 나구에서 바로 노국공주를 쫓아온 공자님 오십사 대손 공소께서 우리나라에 오셨고 그분께서 바로 성리학을 본격적으로 가르쳐요. 이 내용은 역사에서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바로 그분께서 우리나라에 성리학을 보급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이 안 나와요, 지금. 그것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오십사 대손 공소를 빨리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분에 의해서 바로 성리학이 만들어지고 그분에 의해서 유교가 우리나라에 전파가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바로 고려장은 없어지기 시작해요. 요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바로 우리가 시급하게 해야 될 것은 바로 고려장 자체를 없애는 일이에요. 그래서 가족 중심적으로 가고 가족 도덕성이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나 지금 한번 보세요.
가장 한심한 대통령이 어떤 대통령이냐면 국론 분열, 가족 분열을 시키는 이런 한심한 나라의 대통령이 가장 한심한 거예요. 가족을 화합시키고 국민을 하나로 뭉치고 정치를 하나로 뭉치고 기업과 사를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지 바로 이천이십 년 앞으로 있을 엄청나게 대액을 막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바로 나라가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하기가 가장 편한 나라가 돼야 돼요. 건설을 하나 하는데도 건설 노동자들 때문에 지금 건설을 못하고 있어요. 새로 공장을 크게 하나 세워야 되는데 노동자들 사인을 받아야 돼서 공장을 못 세워요. 노동자가 없는 공장들은 막 자기 멋대로 막 공장을 막 세우고 승승발전하는데 노동자가 있는 그런 회사들은 회사를 못 짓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나라가 돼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의 난국을 해결하려면 유교가 꼭 필요하고, 그 중에서 부모가 올바른 도덕 있는 부모가 필요하고, 올바른 도덕이 있는 부모 속에서 교육을 받은 자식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웃이 필요한 거예요. 도덕이 있는 이웃이 필요하고, 도덕이 있는 동이 필요하고, 도덕이 있는 면이 필요하고, 도덕이 있는 군이 필요하고, 도덕이 있는 시가 필요하고, 도덕이 있는 대한민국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지 바로 이 어려운 것을 타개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선도자, 대통령을 똑바로 뽑아야 돼요. 첫째, 나눠주려고 하는 대통령 뽑지 말아요. 군사력을 약하게 하려고 하는 대통령 뽑지 말아요. 개월수를 약하게 만드는 대통령 뽑지 말아요. 세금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돈을 나눠주려고 하는 자들 꼭 뽑지 말아요. 경험이 없는 자 꼭 뽑지 말아요. 대통령 되기 전에 능력 없는 자 꼭 뽑지 말아요. 대통령 되기 전에 꼭 확인이 된 자를 뽑으세요. 관료를 뽑지 마세요. 꼭 실행했던 사람을 뽑으세요. 꼭 이익을 많이 얻은 자를 뽑으세요. 그래야지 우리는 그나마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어요. 그렇지 못하면 계속 이천이십 년 우린 계속 망국의 길로 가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항시 먼저 나라가 똑바르려면 도덕이 필요한 거예요. 도덕. 가족, 가장 기본이 바로 가족 도덕. 그 다음에 설처럼 유교, 유교 명절이에요. 아셔야 되지만 이십사 절기, 그 다음에 설, 대보름, 추석, 동지, 이게 다 유교 명절이에요. 그런데 어떤 무식한 인간들이 유교 명절을 막 까는 게요. 그게 무슨 유교 명절이냐. 부모를 섬기는 명절은 다 유교 명절이에요. 조상을 섬기는 명절은 다 유교 명절이에요. 왜? 가족을 섬기는 명절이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불교에서 가족 섬겨요? 기독교에서 가족 섬겨요? 천주교에서 가족 섬겨요? 그런 종교에서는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유교가 꼭 필요한 거예요. 왜 유교가 있어야 되는지 아셔야 돼요. 그리고 부모는 항시 내 새끼들한테 책 잡히지 마세요. 책 잡히는 행동하지 마세요. 술 먹고 주정하지 마세요.
노름하지 마세요. 사기당하지 마세요. 함부로 주식 같은 거 해갖고 망하지 마세요. 안 망하는 부모가 되려고 노력하셔야지만 바로 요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어요.